멘델의 유전의 법칙입니다. 과학에서 법칙과 이론, 무슨 론, 뭐가 맞는 거예요? 법칙이 맞는 거잖아요. 멘델의 유전의 법칙과 진화론 정반대거든요. 한 곳이 법칙으로 완전히 맞으면 이론이 아직도 증명된 것이 없는 론이에요. 그럼 그건 아니라는 건 우리가 뻔히 알 수 있는 거잖아요. 진화론자들 160여 명이 시카고의 한 박물관에 모여 대진화란 제목으로 회의를 열었다. 결론부터 간단히 말하면 소진화가 일어난다고 해서 그것을 연장해서 대진화가 일어난다고 할 수는 없다는 것이다. 소진화는 개 꼬리가 길어졌다 작아졌다, 등치가 커졌다 작아졌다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도 개는 개예요. 대진화는 뭐냐면 개가 말이 돼버리는 거예요. 그건 안 된다는 겁니다. 진화론의 큰 문제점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스스로 포기했는데 종에서 종으로는 못 넘어간다는 거예요. 대진화는 안 된다는 겁니다. 200년밖에 안 됐습니다. 진화론 나온 지가. 200년 동안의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한 종의 생물이 다른 종으로 바뀌어간다는 어떤 확실한 증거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. 이 진화론자들의 고백입니다.